어섭제예 반갑수다. 로또 제1065회차 삼수넣고 반자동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A라인 3, 8, 17, 21, 33, 45. B라인 3, 13, 21, 26, 33, 38. C라인 3, 21, 30, 33, 36, 41. D라인 3, 11, 21, 28, 30, 33. E라인 3, 17, 20, 21, 33, 42. 연번하겠습니다. E라인 20, 21. 대각선 번합니다. 3, 13, 21, 41, 8, 28, 3, 33, 20, 30, 28, 38, 13, 33, 8, 38, 11, 21, 26, 36, 11, 41. 돈코스 하겠습니다. B라인 3, 13, 33. C라인 21, 41. D라인 11, 21. E라인 3, 33. 가로하겠습니다. 3, 8, 17, 45, 13, 21, 26, 38, 21, 30, 36, 41, 11, 21, 28, 30, 17, 20, 21, 42. 세로 1구간 하겠습니다. 3, 2구간 8, 13, 21, 11, 17. 3구간 17, 21, 30, 20. 4구간 21, 26, 33, 28. 5구간 33, 36, 30. 6구간 45, 38, 41, 33, 42. 감사합니다.